같은 내림머리라도 디테일에 따라 힙할 수도, 섹시할 수도, 훈훈할 수도 있고 우기명 같을 수도 있어요. 일 분만 집중하시면 에게 딱 맞는 인생머리 얻어가실 수 있을 거예요. 첫 번째 슬릭컷. 요즘 남자들 열 명 중 아홉 명이 하고 있는 시스루 댄디 컷이 지겹다 하시는 분들은 슬릭컷 해보세요. 시스루 댄디에서 직선감을 살리고 촉촉함 일 퍼센트를 넣어 약간 섹시한 느낌이 있어요. 두 번째 wet 히피. 이 머리는 광대나 턱 골격이 발달된 사람에게 강추드리는데 요 강한 볼륨감이 골격을 부드럽게 보이게 해줘요. 특히 요 관자놀이가 꺼져서 얼굴이 넙대대해 보이는 분들이 많은데 이 머리는 긴 앞머리로 관자놀이를 가릴 수 있고 이마가 많이 보이기 때문에 답답해 보이지도 않습니다. 세 번째 애즈펌. 요 머리는 많이들 아시니까 디테일만 빠르게 짚어드릴게요. 앞머리 숱은 많은 것보단 시스루 처리하는 게 요즘 트렌드고 가르마는 많이 오픈할수록 코와 입보단 눈과 머리에 시선이 많이 가요. 중하안부에 시선이 안 갔으면 좋겠다 하시면 이마를 많이 오픈해주세요. 제일 중요한 건 눈썹인데 머리가 아무리 이뻐도 눈썹이 흐리면 밋밋해 보여요. 눈썹이 많이 흐린 분들은 가르마 좁게 타셔서 아예 가리는 게 좋겠죠.